언제쯤 돼 나는 도대체 언제쯤 잘 돼? 왜 나한테는 부모 복도 없어갖고 부모님이 물려주는 유산도 없고 왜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벌어서 먹고 살아야 돼? 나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도대체? 왜 나한테만 다들 뭐라고 그러는 거야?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했지. 노력을 안 한 죄. 잘못했어. 긍정적인 생각을 안 한 죄가 잘못했다니까. 근데 나는 맨날 왜 그런 거야 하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만 맨날 하니까 더 가난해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 사람보다 중요한 게 있을까요?
사람보다 중요한 거 나한테 물어보면 신이라고 해야지.
<laughs> 왜냐면 이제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제 뭐 돈 낳고 사람 낳냐, 사람 낳고 돈 낳지.
네. 네.
물질 만능주의 사회에서 너무 돈이 우선시 되지만 결론적으로는 사람이 돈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이 들어와야지 돈도 만들어지고 또 삶이 어떤 이렇게 변화가 생기는데 그 인복이 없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랑 또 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복이 없어. 내가 옛날에 인복 지질없다고 생각하고 살았거든. <laughs> 관상학적으로 볼 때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여기가 낮대요. 그래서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여기만 <laughs> 내가 살짝 올렸어. 인복 많으려고. 근데 왜 없었을까 그때를 생각해보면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 그리고 늘 슬펐어. 늘 힘들었어. 그러니까 늘 짜증만 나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거지. 언제쯤 돼 나는 도대체 언제쯤 잘 돼? 왜 나한테는 부모 복도 없어갖고 부모님이 물려주는 유산도 없고 왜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벌어서 먹고 살아야 돼? 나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도대체? 왜 나한테만 다들 뭐라고 그러는 거야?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했지. 노력을 안 한 죄. 잘못했어. 긍정적인 생각을 안 한 죄가 잘못했다니까. 근데 나는 맨날 왜 그런 거야 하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만 맨날 하니까 더 가난해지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은 그때 신을 이제 모셔서 이제 신당에 앉아갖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맨날 할아버지한테 할머니들한테 오뚜기처럼 일어나게 하더라 그랬어. 내가 지금부터 웃자. 웃으면 복이 온대잖아. 웃자. 언젠간 좋은 날 오겠지. 희망을 갖자. 좋은 날이 올 거야. 난 좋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난 다음부터 나한테 사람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찾아들기 시작을 하고 인연이라는 게 맺어졌어요. 그러면 신이 소원을 이루어준 걸까? 아니, 내가 그렇게 만든 거야. 신이 나한테 그렇게 머릿속에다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뚜기처럼 살라고 생각해. 그렇게 귀에다 대고 속삭이지 않았다니까. 발전하려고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내가 나아지려고 생각을 하게 됐던 거야. 나를 돌아보게 됐던 거지. 내가 뭐가 잘못돼서 이렇게 됐을까? 나를 돌아봤던 거예요. 나는 늘 사람들한테 잘해준다고 했는데 왜 욕밖에 먹는 게 없고 구설수에 오르고 저 인간들은 왜 나한테만 그러고, 이거 불평불만이죠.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었는지 생각해봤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누군가한테 참 좋은 내가 돼야 돼요. 먼저 누군가한테 참 좋은 내가 돼야 돼요. 그리고 내가 됐지. 그 다음엔 끝이야. 그 사람이 나한테 무슨 행동을 했던 내가 좋은 사람이 된 걸로 끝을 내야 돼. 그 사람이 나한테 욕했어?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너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욕을 할 수 있는 거야? 막 이러잖아요. 아니, 그걸로 끝해야 돼. 그러는 그 사람을 불쌍하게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이 인복이 많으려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 없는 사람은 늘 부정적인 생각만 해. 인덕이 없다. 나는 지질이 먹을 복도 없고 입을 복도 없고 돈 복도 없고 이놈의 로또는 어떤 사람은 잘만 맞다면 나는 왜 로또도 못 맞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로또를 맞으려면 로또를 사야지. 열심히 열심히 사든가 한 우물 파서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든가. 아, 이거 사서 될까? 초친다는 말을 옛날 말 하잖아요. 이런 생각하면 안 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나는 할 수 있어. 지금 내가 먹을 끼니가 없어. 나무 껍질을 벗겨서 먹고 살았던 우리나라 민족이야. 6.25 때도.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았을까 생각해봐야지. 그러면 살아나야 되겠다 라는 긍정의 마음으로 살았어요. 살아가야 되겠다. 여기서 굴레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 근데 그런 마음으로 살았어. 근데 내가 베푼 선행이 없는 거야. 선행이 없으면 나한테 선행이 오질 않아. 내가 먼저 베풀어야 돼. 작은 거라도. 손이라도 내밀어줘야 돼. 내 4대 육신은 멀쩡하다면 다리 아픈 사람의 지팡이가 돼주고 팔짱을 끼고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인자는 서로 기대고 있잖아요. 누군가와 같이 가야지만 성공하는 거거든. 나 혼자서는 뭘 만들 수가 없어. 하다못해 굿도 무당이 혼자 못한다니까. 장구치고 공수주고 북치고 공수주고 못해. 장구와 징이 있고 무당이 춤을 추는 것처럼 우리는 삼박자가 맞아가야 되고 사람은 사람과 기대서 살아야 된다면 나는 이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었는지 먼저 생각해야 된다니까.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돼야 돼. 나는 당신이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라는 말을 들었어야 돼. 그런 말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맨날 불평불만만 하는 거야. 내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선행을 먼저 베푸세요. 그리고 잘 되는 사람 봐봐요. 인덕 많은 사람 봐봐. 후덕하잖아. 늘 웃잖아. 하회탈같이 웃잖아. 막 하하하 웃잖아요. 안 돼도 웃잖아. 괜찮아요 하잖아. 배고프지 않아? 괜찮아요. 아프지 않아? 나 괜찮아요. 더 아프지 않으세요? 말이라도 선행을. 말로 하는 선행. 천냥빚을 갚는 데잖아요. 선행을 먼저 베풀라는 거예요. 웃으면서. 그러다 보면 그 선행이, 작은 선행이, 의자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선행이, 버스 안에서 교통수단에서 양보하는 그 선행이 면접관의 회장이 탔을 수도 있어. 우연의 일치지만 갔는데 그 사람이 면접관일 수도 있고 회장일 수도 있는 거야. 그 작은 선행이 더 큰 인덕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행을 먼저 베풀고 그 다음에 어떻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웃어야지. 그래야 복을 받지. 그래야 인덕이 오지. 맨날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 옆에는 듣기 싫어. 듣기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듣기 싫은 말 계속해봐. 듣고 싶겠어? 듣기 싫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은 말 많이 하시고 긍정적인 말 많이 하고 좋은 책 많이 읽고 지식을 겸비하고 내가 마음의 수양을 쌓아서 내가 먼저 선행을 베풀고 돈이 아니어도 된다니까 말이라도 한다면 여러분들한테도 인덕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쏟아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되길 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먹고 사시고 저 또한 그런 마음을 먹고 살아갈 테니 같이 같이 노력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